안녕하세요. 감성골프 최원진프로. 전편에 이어서 오늘 레슨 역시 장타 레슨입니다. 전에 소개해드린 내용은 백스윙 때 회전력을 극대화시키고 힘을 모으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모아놓은 힘을 효과적으로 파워풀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슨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 힘 모으기 전의 편을 꼭 시청하시고 오셔야 확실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 백스윙을 통해서 내 등판의 꼬임만 잘 느껴지게 된다면 이 상태에서 그냥 풀어주기만 해도 묵직함과 파워풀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동작이 있습니다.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이어지는 동작을 전환 동작이라고 합니다. 이 전환 동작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동작에서 먼저 해줘야 될 부분은 바로 하체 동작입니다. 그런데 이 하체 동작 역시 제가 예전 전환 동작 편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상체 동작 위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서 보시면 굉장히 체구가 작고 근력이 약하지만 장타를 때리는 분들이 있고, 굉장히 체구가 좋고 근력이 좋지만 장타를 때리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차이는 힘을 얼마만큼 잘 활용할 수 있느냐, 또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볼에 전달할 수 있느냐의 차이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 힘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꼭 알고 치셔야 합니다. 자, 저번 시간 내용처럼 백스윙 top을 등의 회전을 이용해서 확실하게 회전력을 이용해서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다면 힘을 거의 백 퍼센트 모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전환 동작으로 이어질 때, 다운스윙으로 이어질 때 내 모아놓은 회전력을 그냥 반대쪽으로 풀어버리기만 한다면 손해보는 힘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해줘야 될 동작이 있는데, 내 타겟을 바라보고 있는 이 등판이 다운스윙으로 이어질 때 내 왼쪽에 있는 사람이 나를 끌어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등으로 벽을 밀어내듯이 한번 끌어주는 동작을 해줘야 되는데, 이 동작이 없이 그냥 풀어버리게 된다면 이 반동에 의해서 내 상체가 뒤로 뒤집어지면서 모아놓은 힘이 볼에 전달될 수가 없고 다 분산되면서 많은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동작을 꼭 추가시켜 줘야 됩니다. 자, 백스윙 top에서 옆 사람이 끌어당기듯이 내가 등으로 벽을 밀어대듯이 옆으로 한번 밀어주면서 빠르게 반대쪽으로 회전해 줍니다. 자, 백스윙 때는 내 등이 타겟 쪽을 바라봐 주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만들어줬는데요. 다운스윙 시에는 타겟의 반대쪽, 제 기준의 오른쪽으로 내 등이 오른쪽을 빨리 바라봐 줄 수 있게 돌아주는 겁니다. 이 동작은 백스윙을 회전력으로 많이 만들어냈고 그냥 풀어준 동작이 아니라 회전해서 풀어주고 다시 반대쪽으로 회전해주기 때문에 그냥 풀어준 동작에 비해서 힘 전달은 열 배 이상 강해지게 됩니다. 자, 다시 백스윙 때 내 등이 타겟 쪽을 바라보게 등을 이용해서 회전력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옆 사람이 끌어당기듯이 내가 등으로 벽을 밀어내듯이 한번 밀어주고 빠르게 턴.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결국 볼을 때리는 거는 이 클럽이라는 겁니다. 내가 몸을 아무리 잘 쓰더라도 이 클럽이 안 따라와 준다면 스피드를 낼 수가 없고 그 힘 또한 볼에 전달할 수가 없는데요. 이 클럽을 연결시켜 주는 건 내 손과 내 팔입니다. 몸을 굉장히 빨리 돌렸다고 했을 때 내 클럽이 절대로 처지지 않게 타이밍을 맞춰서 내 팔도 같이 빠르게 돌려줘야 합니다. 이 동작만 마스터하신다면 절대로 느낄 수 없었던 묵직함과 빠른 헤드 스피드, 그리고 내 힘을 백 퍼센트 볼에 전달시킬 수 있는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네, 오늘의 레슨은 여기까지고요. 제 레슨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레슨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성골프 최원진프로였습니다.